원래는 꽃 다 지고 난 뒤에 손을 좀 봐야 되겠다.
어?
손을 봐야 되겠어. 평수가 너무 커졌어.
저 진 거 저거 좀 띠뿌면 될라?
아니, 꽃 피고 난 뒤에 다 지고 난 뒤에.
그래, 지우면 안 돼. 이걸 아까 막 이거 꼽아놨대. 이, 이것도 피인다, 이거라.
아, 겨울에는 살아. 여름에는 잘 안 살아도 봄, 가을, 겨울에는 살아.
<laughs> 이거 설마 이거 그때 옮기면 될라?
아니, 그거는 살면 내가 가져가야지.
이 꽃이 이렇게 들여줘야 되는데, 이걸. 아까 봐가지고 꼽아놨지만. 이제 저 꽃이면 네가 와가 그 골라라.
어, 내가 고를게. 골라가지고 다시 또 다른 데 심어.
됐다, 이거 봐라. 오이다나 뿔거지가 나. 오가 굴고 나니까 뿔거지나 그렇게 막 여기 말아. 손가락에 여기가 내 손이 쏙 들어간다. 뭐 얼마나 그게 봤는지.
아, 지가 구멍을 그만 팠다고?
그러면 그게 뭐 있다고 골라. 여기 내가 허리만 여만 쑥 여기만 있고만.
어. <laughs>
저, 저 얼마나 호흡에 팠는지 물에도 있고만. 아유, 빗자리 가지고 어제 자고 나가 어두운 데 나와가지고 했는 게 내 직접 내 그치였다.
어.
아이고야, 이거더라. 그러면 짐승이 어디서
시골에 뭐 다 지가 있지 뭐.
어?
시골에 다 지가 있지 뭐.
나 그래도 쥐가 내 없었다고. 야, 저 쥐가 얘 이래 없는 공개 했다고. 근데 들어왔는데 이거 큰 놈이 들어왔지. 작은 놈이 들어와 그만 얘 못 판다.
오늘 저녁 잡히겠지.
그럼 날 지난 밤에 해라와 들어가 뭐가 붙었나 해서 <laughs> 여기 두 번이나 내 들받아봤다.
오늘 저녁에 붙겠지. 참 별일이네. 지 새끼가 또 왜 이걸 게발선인장을 뜯어쳐.
어?
지 새끼가 왜 게발선인장을 뜯어쳐먹노.
여기 세상에 얼마나 문을 닫아놨는데 문한테 여마 허게 뜯어가지고 여마마 마다 이런 기라. 그럼 전부 신문가 써가지고 내가 다 채웠다.
아, 여기 어디로 들어오는가 보네.
여기 한번 알아. 구형했는가 어딜 뚫어놔. 현재 들을 데가 없는데.
없는데 저 뒤로 들어올란가. 저 뒤로도 없어. 문 열어놨을 때 살짝 들어왔는가 보다.
문 번데 열었는데.
그 끈끈이 있으면은 죽어. 끈끈이 하나 더 없어?
어?
끈끈이 하나 더 없어?
어?
끈끈이 하나 더 없냐고.
찐, 찐찐이 하나 있다.
끈끈이. 그러면은 요 가는 길이 요, 요로 벽 쪽으로 다니거든.
응.
여기 하나 더 나나 이쪽에. 이쪽에.
오늘 밤에 한 자, 더 잡아오고.
응. 응.
그 뒤에 저도 인간이 어울렸는데.
와, 진짜 이거는 나무다, 나무.
어?
나무라고.
<laughs> 어, 자꾸 저 들여줬어. 내가 말아. 돌로 쳐가지고 내가 일어나. 전에는.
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굵은 가지만 나놓고 장가지를 좀 많이 쳐내야, 장가지를 많이 쳐내야 되겠다고.
어?
내 좀 네가 와가지고 요거 봐라. 요런 요거 이 요래 참하나. 그래 내가 눈만 감고 있으면 이게 환하게 <laughs> 꽃이 핀다.